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.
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. 와, 오늘은 또 어떤 책을 보여주실 건가요?
<laughs> 짠!
자, 짠!
<laughs>
네. 곰이의 기가 막힌 콧구멍은 또 뭘까? 이 콧구멍에 뭘 또 뭐 넣고 다니나?
어?
아, 나 진짜 또 맞힌 거예요?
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아, 동화를 써야겠어요.
와, 나는 처음에 이거 짐작을 못 하겠던데.
정말 이 콧구멍 벌렁벌렁.
<laughs> 콧구멍에 뭐를 넣어요, 진짜 얘가.
야, 어, 먹을 거 넣고 다니나?
먹을 걸 넣어요.
어, <laughs> 어떡해.
아, 먹다가 먹을 걸 넣어요.
어, 나 안 읽었는데 이게 다 알아.
장난꾸러기더라고요. 아, 좀 약간 선생님하고 성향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.
어, 음, 비슷해, 비슷해.
이 곰이라는 친구가.
아이고, 참. 네.
친구들하고 옥수수를 막 맛있게 먹다가 어, 이 콧구멍에다가 옥수수 넣으면 어떻게 될까 하면서 <laughs>
<laughs> 어떡해. 아, 이런 애들 있어.
콧구멍에다가 그 옥수수 알을 넣어요.
어, 안 돼, 안 돼.
아, 그랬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죠.
어, 어떻게, 어떻게.
그래가지고 아, 답답하니까 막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친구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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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그러면 이제 막 각 동물들이 얘를 도와주러 와요. 막 코끼리가 와서 야, 내가 이 긴 코로 파줄게 막 이렇게 하고 <laughs> 고슴도치가 야, 요 내 바늘로 꺼내줄게 막 이렇게 하고 <laughs> 동물들의 도움을 받지만 결국 꺼낼까요?
어, 좋은 친구들이네. <laughs> 어, 어,
못 꺼낼까요?
음, 못 꺼낼 것 같아요.
음, 못 꺼내요.
이거 의사 선생님한테 가야 되는 거잖아.
의사 선생님한테는 안 가고 뭔가 어,
애취하나? 어, 또 맞았어요? 아이, 이거 큰일 났다.
어, 어, 왜 이렇게 이거, 이거, 이거 선생님이 쓰신 거 아니에요?
애치, 뭐 이렇게 뭐 간지럼 타갖고 애취한 거예요?
혹시?
어, 뭐 그런 것 같진 않은데.
<laughs> 나중에는 강아지 풀 아시죠?
간질간질?
가, 강아지 풀로 이렇게 해요.
음.
<laughs> 그래가지고 얘가 에치 하면서 이 옥수수알이 튀어나와요.
정말 나갔다, 나갔다. <laughs> 나도 그런 적 있거든요. <laughs> 네.
그런 이야기인데, 아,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웃기긴 한데, 뭐 좀 유치하긴 한데 재밌었어요.
어. 어. 어.
어린아이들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호기심이 많으니까 별 희한한 일이 다 생기잖아요.
어.
동전을 넣는 아이, 뭐 콩알을 넣는 아이, 뭐 별 아이들이 다 있잖아요.
어. 다 있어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책으로 이 책을 읽어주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음. 어, 그러네요.
예, 이런 거 넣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책을 읽어주면서도 자연스럽게 아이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죠.
어.
어떻게 될까?
이거 살짝 물어봐도 돼요.
음, 그렇죠.
왜냐면 저도 예전에 이런 책 읽었는데 아이한테 야, 너는 이런 적 없었어?
음. 음.
없지.
음.
말했더니 저희 애가 레고를 먹었다는 거예요.
음.
엄마 나 그때 레고 먹은 적 있다?
왜고? 음.
<laughs> 이러면서 엄마 나 되게 놀랬는데 낭가로 나왔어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보면은 이렇게 책 읽다가 어, 지나간 얘기를 가끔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음. 음. <laughs>
이래서 동화책을 엄마랑 읽어야 돼요.
그렇죠. 그래서 이 책은 아이들하고 같이 읽으면서 대화를 많이 나누면 참 좋겠다.
음. 음, 음,
이렇게 됐을 땐 어떻게 해야 돼? 뭐라든가 아니면 어, 이 친구는 이걸 계속 못 빼면 어떻게 될까?
어, 음, 음.
이 안에서 옥수수가 어떻게 될까? 뭐 이런 얘기들들. 엄마가 아이하고 꼭 같이 읽어보세요. <laughs>
네. 여러분, 독서하세요.
오늘도 독서하세요.